잠깐만요. 편의점 알바하다 하루아침에 억대 유튜버 된 이야기 들어보셨나요? 역할, 동네 친구처럼 편하게 말해주는 쇼츠 크리에이터. 대본, 야, 너도 인생 확 바뀔 수 있어. 진짜야. 오늘은 말 그대로 평범했던 사람들이 하루아침에 인생이 새로 시작된 이야기야. 첫 번째, 편의점에서 알바하던 민재 우연히 올린 라면 끓이는 영상 한 편. 그게 무려 백만 뷰. 지금은 먹방 유튜버로 월 천만 원 넘게 벌고 있음. 두 번째, 주차장에 세워둔 채 쪽지 붙인 수지, 차 너무 멋져요. 저도 이런 거 타는 게 꿈이에요. 그 쪽지 인증이 에스엔에스에서 터지면서 브랜드에서 전속 모델 제의까지 옴. 그게 시작이었대. 세 번째, 퇴사 후 그냥 책상에 앉아서 하루 일기 쓴 준호. 그게 짧은 감성 영상으로 쇼츠 타고 일만 팔로워. 지금은 강연도 다니고 책도 냈대요. 진짜 뭐든지 시작만 하면 언젠가 기회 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